한 주간의 하키 소식을 돌아보는 시간 주간 리뷰 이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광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제 또 플레이오프 시즌이 오니까 봄이 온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날도 많이 따뜻해졌고 사실 일교차가 커가지고 저도 막 감기 때문에 고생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많이 좋아져가지고 네, 또 집에서 아이스하키 보면서 휴식을 또 취하고 또 한 주를 잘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또 이번 주도 엄청 따뜻하다고 하니까 이제 좀 야외 생활도 좀 즐기시고 하키도 많이 보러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난주 일본에서는 아시아리그 마지막, 이제 시즌 마지막 경기들이 펼쳐졌었는데요. 먼저 도마코마이 시리즈부터 살펴보시죠. 2위와 3위의 맞대결이었습니다. 레드이글스와 아이스벅스였는데요. 토요일 경기에서는 1피리어드 막판 사토 히로토의 득점으로 먼저 리드를 잡은 아이스벅스였습니다. 2피리어드 초반 레드이글스의 타다키가 동점에 성공하지만 중반에 들어서면서 스즈키 켄토가 다시 리드를 찾아왔는데요. 3피리어드 막판 5분여를 앞두고 타카하시 세이지가 동점골에 성공하고 곧이어 이리쿠라 타이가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힘겨웠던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팽팽했던 전날과 비슷하게 마지막 경기에서도 대접전이었습니다. 1피리어드 2대 0으로 앞서간 레드이글스였지만 2피리어드 아이스벅스가 두 골을 따라잡았고 3피리어드에서도 한 골씩 주고받으며 승부샷까지 가게 됩니다. 초반 2명의 슈터가 성공한 아이스벅스였고 레드이글스는 한 명만 성공했고 로만 뱅커트는 이후 슛을 막아내며 정규리그 기분 좋게 마침표를 찍습니다. 네, 역시 마지막 경기라서 그런지 좀 재밌었어요. <laughs>
네. 플레이오프에 가서도 맞붙을 두 팀이라서 사실 1피리어드 같은 기분으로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1피리어드 볼 때 되게 기대감을 가지고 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번 시리즈를 좀 그런 마음으로 보게 됐었는데 일단 저는 너무 스릴 있게 봤던 게 후쿠우지 골리의 선방 쇼를 완전히 본 것 같았어요.
네.
첫 번째 경기 때 토요일 날 후쿠우지 선수가 선발로 나오면서 슈팅 수가 43대 14.
네. 대 14.
네, 43대 14. 그러니까 43개의 슈팅이 날라오는 거였는데 엄청나게 선방을 보여줬었고 사실 아이스벅스 팀이 뭐 수비를 못하는 팀이 아니지만 워낙 레드이글스 팀의 공격력이 매섭기 때문에 그 슈팅 한 발 한 발에 굉장히 날카로움이 많았었는데 후쿠우지 골리는 역시 역시 후쿠우지 골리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플레이오프가 기대되는 이유가 이번 시리즈에서 아이스벅스가 계속 득점력을 또 보여줬거든요.
네. 맞아요. 네.
레드이글스의 그 골리 나리사와 골리라든가 뭐 그 골리들을 상대로 굉장히 좋은 또 플레이들도 만들어 줬고 역시나 골대 앞 플레이라든가 그리고 역습 찬스에서 찬스를 살리는 득점으로 만드는 그런 모습들이 여과 없이 또 나왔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때까지 계속 그 연장선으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경기했던 팀들 중에 힘들겠다, 만났을 때 쉽지 않겠다 하는 팀들이 지금 다 붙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레드이글스를 그래도 맞설 수 있는 팀이 아이스벅스 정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었었는데 역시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아이스벅스 이야기를 자꾸만 하게 되는데 이번에 내용을 보면 골포스트도 굉장히 많이 맞추고 네, 좋은 찬스를 많이 만드는 걸 보니까 그 플레이오프 전에 일요일 날의 그 승리가 굉장히 귀중한 어떤 첫승 같은 신호탄 같은 예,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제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줬던 두 팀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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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제 플레이오프에서도 만날 날이 너무 기다려지는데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4, 5위 맞대결인 그리츠와 크레인즈 경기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는 주고받는 접전 속에 3대3 승부를 가릴 수 없었고 승부샷까지 가면서 그리츠가 역전승을 거둡니다. 일요일 경기에서는 그리츠의 3대0 완승이었는데요. 1피리어드 이즈미 쇼마의 파워플레이 골, 2피리어드 하마시마 나오토와 이케다 아츠키가 연달아 득점하면서 팀의 시즌 첫 완봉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리츠 오노코웨이 골리도 23세이브 셧아웃하며 팀의 승리를 지켰습니다. 네, 또 크레인즈를 상대로 굉장히 잘 싸워준 그리츠를 볼 수 있었는데요. 역시나 그 첫 번째 라우터 라인이 또 강하긴 하더라고요.
네, 그쵸. 엘릭스 라우터 라인은 시즌 초반부터 끝까지 한결같은 모습을 좀 보여줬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크레인스가 경기를 못한 게 아니라 그리츠가 마치 니코 아이스벅스의 그 니코 매직처럼 본인들 홈 경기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시즌 후반부에 갈수록 많이 보여줬거든요.
네. 네. 네.
요번에도 그리츠의 홈 경기를 치르면서 크레인스 선수들이 못했다기보다는 그리츠 선수들이 좀 더 집중력을 가지고 굉장히 즐겁게 플레이하는 게 많이 보였다는 걸 볼 수 있었고, 크레인스는 조금 릴렉스하게 이제 시즌 마지막이고 본인들이 이제 4위라는 게 이제 확정적으로 어느 정도 된 상태니까 조금 힘을 빼고 플레이하는 듯한 모습도 보이긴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플레이오프를 위해서 좀 힘을 비축해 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또 그리츠는 이제 시즌의 마지막 경기까지 하면서 너무 기분 좋게 시즌을 마무리했잖아요.
네, 맞아요.
이 기운을 그대로 또 내년 시즌까지 가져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년이 또 더 기대되는 그리츠입니다.
네. 마무리가 어쨌든 좋았기 때문에 또 다시 시작이 좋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살펴볼 시리즈는 HL 안양의 하치노헤 원정입니다. 최하위 프리블레이즈를 상대했는데요. 토요일 경기에서는 매 피리어드 득점을 올리며 5대0 완봉승을 거뒀습니다. 신상우의 쇼트핸디드 골을 시작으로 이종민이 2골, 이영준과 김건우도 득점에 가세했는데요. 귀중한 1승을 올린 HL 안양은 이 경기 승리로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우승의 흥분이 오래갔을까요? 일요일 경기에서는 전날과 또 다른 모습을 보였던 HL 안양이었습니다. 2피리어드 중반 토코로 마사키에게 실점하면서 리드를 빼앗겼고 6번의 파워플레이 찬스가 있었지만 소득이 없었습니다. 경기 막판 엠티넷 공격까지 펼쳤지만 오히려 토코로 마사키에게 엠티넷 골을 허용하며 0대2 완봉패했습니다. 오랜만에 선발 출전한 황현호 골리는 33세이브 1실점으로 분전했지만 팀 득점 지원이 아쉬웠습니다. 이미 토요일 경기에서 우승이 확정이 난 상황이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요일 경기에서는 조금 마음가짐이 달랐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네, 또 반대로 프리블레이즈 입장에서도 다른 마음가짐으로 들어오지 않았을까.
네.
이제 마지막 경기니까 더 으쌰으쌰 해보자 라고 다짐을 하고 들어온 것 같고, 좀 그런 모습이었는데.
네. 저도 아시아리그를 뛰어보고 선수 생활 경험이 있던 사람으로서 아무래도 전 경기에서 뒤에 시합이 있지만 앞에 경기에서 뭔가 결과가 이제 좀 마무리가 됐다, 우승을 했다든가 아니면 아까 크레인스 이야기처럼 4위가 확정됐다던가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두 번째 경기에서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는 있어요.
네. 네. 네.
저희가 프로페셔널한 마인드 이런 걸 아무리 강조해도 선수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마음이 루즈해졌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안정감이라든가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100%로 내 퍼포먼스를 120%로 내기는 쉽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선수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지만 이제 밖에서 보는 팬들 입장에서나 좀 코치 감독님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조금 아쉬운 두 번째 경기이긴 했었어요.
네. 네.
예, 좋은 파워플레이 찬스들도 많았었고 또 기회들도 많았었는데 물론 하타골리의 선방도 있었지만 예, 그래도 슈팅 하나하나에 좀 더 날카로움이 부족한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보였고, 근데 또 첫 번째 경기를 생각해 보면 1피리어드 때는 조금 몸이 안 풀린 듯한 모습이어서 다리도 무거워 보이고 프리블레이즈의 모습은 오히려 좀 다리가 가벼워 보이는 모습이었다면은 2피리어드 때부터는 이제 다리가 풀린 듯이 그대로 공격 패턴을 잘 만들어 나가는 그런 HL 안양이었고,
네. 네.
이주영, 김건우, 송종훈 라인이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케미가 또 시즌 후반부로 갈수록 좋아졌었기 때문에 이번 프리블레이즈 경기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HL 안양은 확실히 세대 교체가 잘 되고 있는 과정 중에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고, 아쉬운 건 역시나 좀 두 번째 경기에서의 득점력이 안 살아났다는 게 좀 답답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또 예상했듯이 프리블레이즈 역시 또 쉬운 상대가 아니잖아요. 한 번쯤 또 잡아본 적도 있고 또 좋은 경기 많이 펼친 모습을 이미 많이 봐왔기 때문에 또 몰라요 라고 했는데 역시나 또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는 프리블레이즈였고요.
그쵸.
프리블레이즈도 그리츠처럼 또 이제 다음 시즌에 좋은 모습으로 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전 일본 선수권 대회에서 좋은 모습이 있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또 내년에 정비를 할 때 좀 더 선수층 포함해가지고 좀 더 어떻게 하면 잘 팀을 운영해 나갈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좀 황현호 골리가 또 오랜만에 예, 그런 부분도 좀 아쉬움이 있었고,
네, 맞아요. 선발 출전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황현호 골리 계속 잘 못 봤잖아요. 이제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반갑고 좋더라고요.
네. 본인이 많이 아쉬워하는 게 보였었어요.
네, 아무래도 또 마지막 경기이기도 하고 하니까 좀 그랬을 것 같은데.
경기가 끝나고. 예. 그래도 끝까지 마무리할 때까지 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아마 플레이오프 때도 혹시 달튼 선수가 혹시 부상이 오거나 이랬을 때 충분히 세컨 골리로 자격이 충분하다는 거를 그날 경기를 보고 또 다시 알 수 있었습니다.
정규리그가 모두 끝난 아시아리그 아이스하키 2022-2023 최종 순위는 보시는 것처럼 HL 안양이 정규리그 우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2위는 마지막 두 시리즈에서 2패했던 레드이글스였고 3위는 시즌 막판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준 아이스벅스입니다. 크레인즈는 시즌 막바지에서 8연패를 기록하며 4위에 머물렀고 그리츠는 마지막 홈 시리즈를 스윕하면서 다음 시즌을 기대케 하는 5위로 마무리했습니다. 프리블레이즈는 최하위를 기록했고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하는 것으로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네, 이번 리그는 승점제가 아니라 승률제로 바뀌는 이제 이런 새로운 시즌이었는데요.
승률제로. 네. 그쵸. 특히 시즌 초반에 저희가 되게 어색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경기 볼 때 자꾸 골리를 빼고 플레이를 하고 좀 무리한 플레이 하는 거에 대해서 저래도 되나 했는데 계속 가면 갈수록 그런 플레이 많이 하면서 이제 승점이 승률을 챙기는 또 그런 모습을 많이 봤잖아요.
네.
조금 다른 게 있었을까 하면 그런 모습이 아니었나 싶고요.
굉장히 과감한 플레이들을 많이 보게 됐었죠.
네.
이 승리를 하기 위해서. 왜냐면 이게 예전 리그 같은 경우에는 오버타임에 가거나 그 정규 시간 안에 승부가 안 났을 경우에 서로 승점을 하나씩 가져갔었는데 이제는 승률이 되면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도 골키퍼를 빼고 과감하게 동점 상황에서도 승부를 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많이 보였었고, 그리고 또 이번 리그가 재밌었던 거는 순위 경쟁이 1, 2위 싸움이 또 치열하고 또 중간 3, 4위, 5, 6위 싸움이 되게 치열했던 것처럼 그 두 팀 두 팀씩의 어떤 치열한 순위 경쟁 같은 것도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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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3, 4위. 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에 남는 건 이제 아무래도 공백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또 얼굴들을 많이 봤잖아요.
맞아요.
HL 안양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른 일본 팀에도 좀 생소한 이름들을 많이 봤는데 또 그 선수들이 득점을 많이 하는 또 그런 선수도 있었고 그래서 아, 이제 계속 이렇게 세대 교체가 돼가고 있구나라는 것도 많이 느꼈거든요.
네. 그리츠라는 팀이 처음에 굉장히 생소했었죠.
아, 그렇죠.
네.
그리츠도 또 새로 생겨난 팀이었고,
예, 새로 들어오고 처음으로 했던 아시아리그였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은 이제 하이원이라는 팀이 함께 못했다는, 또 대명이라는 팀도 함께 못했다는 것, 그게 너무 아쉽고 HL 안양 하나만 참가를 하게 돼서 한국 아이스하키로 따졌을 땐 굉장히 좀 아쉬운 리그였지만 그래도 HL 안양이 그 시즌 1위를 하면서 또 대한민국 아이스하키의 어떤 그 자존심을 세워주는 리그였었고요.
음, 그쵸. 네. 네. 음,
레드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공격력, 파괴력은 굉장히 어마어마한 파워플레이와 또 슈팅이라든가 득점력에서 너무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그런 보는 재미가 있었고,
네. 맞아요. 네. 이미 너무 완성됐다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맞아요. 뭐 골리까지도 다 괜찮았으니까요.
네.
그리고 화려한 플레이가 돋보였던 또 아이스벅스, 그죠?
아이스박스.
그리고 시즌 초반부터 후반까지 조금 기복이 있었지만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크레인스도 있었고요.
음, 네.
결국 플레이오프 진출까지도 사실 시즌 초반에는 크레인스가 굉장히 약할 것 같이 저희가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후반부로 갈수록 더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여줘서 좋았던 것 같고, 또 그리츠도 계속 성장하는 모습 보여줬고 또
맞아요. 네, 맞아요. 결국 마지막에 이렇게 승리하면서 끝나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죠.
네, 맞아요. 그리고 전일본 우승을 해가지고 깜짝 놀라게 했던 프리블레이즈까지 이렇게 아시아리그를 치르면서 그런 과정을 보는 것도 재밌고 중간중간에 이벤트적인 전일본 우승이라든가 그런 모습들도 볼 수 있어서 또 재밌었던 요번 아시아리그였던 것 같고요.
네. <laughs> 프리블레이즈. 음, 네.
그리고 요번에 저는 좀 재밌게 본 게 골키퍼들의 중요성.
아, 그렇죠.
네. 그리고 각 팀에 있는 형제들의 활약.
음, 케미와 그 활약.
그런 게 또 되게, 예, 그런 게 또 굉장히 재밌는 요소 중 하나지 않았나.
네.
싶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플레이오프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그 안에서도 활약하던 선수들이라든가 또 활약을 기대하고 있는 선수들이 잘 해 나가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
네. 항상 그렇듯이 플레이오프에서는 또 모르잖아요, 승부가.
맞아요.
네. 항상 순위가 어느 정도 이렇게 딱딱딱 정해져 있다 우리 머릿속에 있더라도 플레이오프를 가면 또 반전의 결과가 나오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끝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정규리그가 마무리된 이 시점에서 개인 순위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득점 순위인데요. 시즌 막판까지 엎치락뒤치락했던 경쟁에서 결국 아이스벅스의 스즈키 켄토가 30골로 1위를 차지합니다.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에서도 한 골을 추가하면서 레드이글스의 나카야시키 유시의 한 골 더 앞섰네요. 2위는 29골로 레드이글스의 나카야시키 유시였고요. 3위는 27골로 아이스벅스의 후루하시 마쿠루, 4위는 25골로 HL 안양의 김기성, 레드이글스의 나카지마 쇼고가 22골로 5위에 랭크됩니다. 도움 부분에서는 나카지마 쇼고가 53개로 압도적인 1위를 기록했고요. 하시모토 료가 44개로 2위, 김상욱은 42개로 3위에 랭크됩니다. 포인트 랭킹에서는 역시 나카지마 쇼고가 많은 도움 숫자로 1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시즌 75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2위는 58포인트로 후루하시 마쿠루, 3위는 54포인트로 김상욱이 랭크됩니다. 4위는 스즈키 켄토가 52개, 5위는 김기성이 50개를 기록했습니다. 골리 기록도 살펴볼까요? 맷 달튼 골리는 이번 시즌 리그에서 가장 많은 출전 시간을 기록했고 94.22 세이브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자신의 아시아리그 역대 두 번째 기록입니다. 부상으로 공백이 있었던 황현호 골리도 5경기에서 94.38 세이브 퍼센트를 기록했고 마찬가지로 부상으로 고생했던 후쿠우지 유타카 골리도 14경기에서 93.23 세이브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로만 뱅커트 골리도 20경기 88.93 세이브 퍼센트로 후쿠우지의 공백을 잘 채웠습니다. 레드이글스의 나리사와 유타도 맷 달튼 다음으로 많은 출전 시간을 기록하면서 92.17 세이브 퍼센트를 기록했고 프리블레이즈의 하타 미치카츠도 세 번째로 많은 출전 시간을 기록하면서 초중반에는 부진했지만 시즌 막판 안정감을 되찾으며 87%대에서 90.11 세이브 퍼센트까지 세이브 성공률을 끌어올렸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플레이오프에 돌입합니다. 지난주에 드디어 대진이 완성됐고 이번 주 준결승이 펼쳐지겠는데요. 1위 HL 안양은 4위 크레인즈와 2위 레드이글스는 3위 아이스벅스와 3판 2선승제로 맞붙게 됩니다. 이번 주 목요일이죠. 9일 저녁에 1차전이 펼쳐지겠고 2차전과 3차전은 이번 주말에 펼쳐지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대진이 이제 완성이 됐는데 안양에서 이제 경기를 볼 수 있게 됐네요.
그렇죠. 사실 4개 팀 모두 플레이오프 준비는 이미 마쳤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 시리즈를 기준으로 볼 수는 없지만 마지막 시리즈까지 하면서 경기력을 봤을 때 네 팀 모두 지금 준비가 됐다고 생각이 들고, 플레이오프는 저도 이제 해봐서 알지만 한 경기 한 경기가 매 경기 결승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경기를 뛰어야 되잖아요.
네.
왜냐면 이젠 두 번의 승리가 결승으로 올라갈 수 있는 티켓과 다름없기 때문에, 초반에 두 경기를 이겨서 세 번째 경기는 치르지 않고 오히려 체력을 안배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주중 시합과 주말 한 경기, 거기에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고, 오히려 지난주에도 저희가 HL 안양이 첫 경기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듯이 초반에 좀 기선을 확 잡아놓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근데 역시 선수 입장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전 사실 항상 관객 입장에서는 한 경기 더 했으면 좋겠다.
그쵸.
<laughs> 하나 더 보호하고 싶다. 이런 마음도 좀 있었거든요.
네. 사실 아이스하키 팬분들 입장에서도 그렇죠. 세 경기 보면 재밌죠.
네, 그러니까 일요일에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물론 우리가 올라가서 취소됐다 하면 좋긴 하지만 한 번 더 이제 경기도 볼 수 있고 <laughs> 선수들 플레이도 볼 수 있는 게 또 좋았죠.
예. 그쵸. 그렇네요. 그리고 이제 아이스벅스의 뱅거트 골리, 후쿠우지 골리 지금 굉장히 세이브율도 많이 올라온 것 같고 경기력도 많이 올라온 것 같고, 또 스즈키 형제라든가 후루하시 마쿠로 선수, 예.
네.
그리고 마지막 시리즈 때 보면은 사카타 슌 선수, 제 친구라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사카타 슌 선수가 공격 가담을 해주고 그 슈팅을 만들어주고 하는 공격 가담 해주는 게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아, 네. <laughs> 네.
이번 플레이오프 때도 좀 그런 적극적인 수비수들의 공격 가담이 레드이글스 상대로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레드이글스의 공격력은 말할 것도 없지만 일단 나리사와 골리가 선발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게 되고, 그 포인트 랭킹 1위 나카지마 쇼고, 또 사실 저는 이번 시즌 때 제일 멋있으면서 역할을 저렇게 키 큰 사람이 역할을 잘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했던 선수가 나카야시키 선수인데, 그 선수도 굉장히 위협적이고 슈팅, 골대 앞에 자리 싸움, 수비까지 모든 걸 다 잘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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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래서 레드이글스 홋카이도 선수들의 이런 센스 있는 플레이들도 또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HL 안양과 크레인스는 지난 시리즈 마지막 크레인스와의 시리즈에서 HL 안양이 좀 버거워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네.
그랬기 때문에 크레인스가 좀 자신감을 가지고 나올 거라고 감히 생각은 하는데 제일 최근 크레인스 경기에서 조금 집중력 떨어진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온다면은 HL 안양이 쉽게 이길 수 있겠지만 그때 시리즈를 생각하고 크레인스가 자신감을 가지고 나온다면은 HL 안양 선수들도 한 경기 한 경기 집중을 똑바로 못하면은 어려운 경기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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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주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아시아리그 플레이오프 소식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민지,
오광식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